네, 안녕하세요. 김민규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음, 이 파나메라 벌써부터 보여드리게 되었네요. 이 핫휠 포르쉐 파나메라 터보 S 이 모델을 리뷰하려고 하는데요. 이게 제 사촌이 준 또 선물이죠. 아유, 또 이런 걸로 자랑스럽게 되네요. 일단 이게 제가 이 전구가 망가진 것 같아가지고 어우우우우. 일단 얘를 안전한 곳에 빼두도록 할게요. 이게 쓰러지면은 또 전구도 문제가 생기고 얘도 문제가 생, 라이트 얘도 문제가 생기고 제 파노, 아, 얘, 제 이 디오라마도 문제가 생기고 미니카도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냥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, 음, 본넷 안에 이렇게 또 포르쉐 마크가 찍혀져 있고요. 여기 이렇게 구멍이 또 따로 있는데 이거는 뭔지는 모르겠네요. 여기가 아마 그래도 뭐 이쪽에 엔진이 있을 테니까 그 열이 빠지는 그런 구멍일 것 같네요. 그리고 여기 이렇게 헤드라이트도 꼼꼼하게 돼 있고요. 그리고 옆으로 넘어가면 그냥 핫휠에서 많이 쓰는 이 은색 휠이고요. 그리고 이 모델이 어, 사촌이 다이소에서 선, 어, 사가지고 선물을 해준 건데 이게 음, 데칼에 되게 문제가, 이게 되게 하자가 많아가지고 이게 이상한 점들이 되게 많아요. 그래가지고 이 모델은 좀 아쉽긴 하네요. 그리고 뒤에가 리어 라이트는 도색이 안 돼 있는데요. 그 포르쉐 그리고 아래 파나메라 터보 S 그리고 아래 또 어, 핫휠 이천십오 이렇게 되게 꼼꼼하게 돼 있고요. 스포일러도 상당히 음, 큰데 정교하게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래에는 이렇게 포르쉐 파나메라 이천십삼 마텔 Made in Malaysia 막 이런 식으로 했다 또 적혀있네요. 일단 저희 동, 일단 그리고 저희 그 제 일상 얘기를 좀 해드리자면, 음, 지금 저희 동네에 그 논현동에 살던 어떤 아이가 또 전학을 왔는데, 음, 일단 그 전에 그 저희 동네에서 계속 살고 있다가 그 전학을 간 그, 음, 그 속초 쪽으로 전학을 간 애, 그 애가 그래도 좀, 음, 그래도, 어, 일단 그 논현동에서 살던 애도 많이 친해지면은 익숙해지긴 하겠지만 뭐 좀 지금은 그 전에 애보다는 좀 어색하더라고요. 그리고, 음, 제가 그 슈퍼베이스볼 카드를 저번에 또 샀다고 하지 않았습니까? 그래가지고 또 스페셜 카드들을 또 몇몇 카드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게 지금 한 손으로 카메라 휴대폰을 잡고 있고 한 손으로 카드를 잡고 있기 때문에 이게 잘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, 앞에 김상수 선수고, 김상수 선수가 지금 삼성에서 유격수인가요? 그리고 손주인 선수, 그리고 지금 요즘은 일 루수에서 지금 계속 뛰고 있는지 아니면 지명타자인지는 모르겠는데, 지금은 그 통산 그 육, 어, 한일 통산 그 육백 홈런까지, 어, 홈런 두 개를 남긴 이승엽 선수고요. 그리고 저번에 그, 그 김강민 선수랑 싸워가지고 또, 어, 인, 또 그, 또, 어, 또 한 번 또 그랬던 류제국 선수도 있고요. 근데 이 선수랑 그 다음에 또 사과를 했다고 하니까 뭐 다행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진혁 선, 이, 이진영 선수죠. 이게 그 십사 년 카드라서 이게 지금이랑 팀이 안 맞아요. 맞는 게 그래도 대부분이긴 한데 다른 팀으로 또 이적을 한 선수들도 있고 막 그러니까 이진영 선수가 지금은 케이티죠. 그리고 이로수 엄청난 그 발이, 발이 빠른 오재원 선수. 그 다음에는 이 지금은 그 넥센에서 뛰고 있죠? 채태인 선수. 그리고 지금 요즘은 어, 음, 잘 나오고 있진 않은데 그 나와도 삼진을 많이 당하고 있긴 한데 그래도 두산의 그 베테랑 선수 홍성흔 선수고요. 뭐 아마 그래도 어, 선수 생활이 끝나면은 일단 코치를 거쳐가지고 감독으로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. 두산 감독을 해, 두산 코치를 좀 해줬으면 합니다. 그리고 요즘 유망주 선수인 이, 이 윤명준 선수, 어, 이 선수가 아마 중간 계투 선수죠. 그리고 한상훈 선수인데 한상훈 선수가 지금 또 뛰고 있는지 모르겠네요. 그리고 어, 제가 김하성 선수랑 상당히 헷갈리는 이 김민성 선수도 있고요. 마지막으로 아직은 무명인 것 같은데 어쨌든 이 문우람 선수도 있고요. 근데 이 문우람 선수를 보니까 이 선수가 육천이백만 원이더라고요. 김상수 선수는 이억 사천만 원? 그 이 선수는 어, 김민성 선수는 일억 팔천? 그리고 어, 손주인 선수는 일억 오천. 십사 년 기준입니다. 그리고 한상훈 선수가 이억이네요. <gasps> 완전 많이 받네요. 그리고 류제국 선수가 일억 팔천. 요즘은 더 많이 받겠죠? 확실히 어, 엘지에서 믿을만한 투수니까요. 선발이죠. 그리고 또 어, 두산에서 또 잘 뛰고 있는 윤명준 선수.
오천칠백만 원이네요. 지금은 좀 올랐을 것 같아요. 아니면, 아, 아마 요즘은 윤명준 선수가 자주 등판을 하니까요. 그리고 이진영 선수가 무려 육억. 그리고 그 다음에 홍승훈 선수가 어, 요즘, 어, 이때도 잘 될든지 안 될지는 모르는데 사억이나 받았네요. 그리고 이승엽 선수가 이때도 팔억. 아, 그렇긴 한데 이게 이승엽 선수가 그때도 삼성의 주전 막 삼, 사, 오 번 막 그렇게 하던, 어, 저때, 어, 지금도 그렇지만 저 때도 상당히 잘 나가던, 어, 엄청난 선수니까요. 그리고 채태인 선수가 이억 일천, 일억, 이억 일천? 그리고 이 선수가, 채태인 선수가 보스턴 레드삭스라고 그 메이저리그 팀에서 데뷔를 한 것 같더라고요. 입단을 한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오재원 선수가 이때에도 일억 칠천. 오재원 선수는 잘하는데 너무 조금 주는 것 같아요. 아, 그 오재원 선수가 그 사이클링 히트를 한 십일 년쯤 했던 것 같, 이천십일 년쯤 했던 것 같은데, 음, 일단, 어, 저는, 음, 제가 보여드릴 만한 것도 다 끝났고, 이제는 뭐 소개할 것도 없으니까, 저는 이만 영상을 그만 끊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